배우 송하윤 학폭 논란, 그리고 이에 맞서 미국에 거주 중인 피해자 오 씨가 직접 공개한 법적 대응 입장문. 오늘은 그 충격적인 전말과 새롭게 드러난 학폭 징계 문서 논란, 그리고 앞으로의 법적 전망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오 씨는 이번 사건의 전모를 밝히며 송하윤 측과 실제로 주고받은 이메일, 그리고 학교폭 X 사실 확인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인 오 씨 구제 매뉴얼까지 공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이 사안을 폭로나 분쟁으로 끌고 가려는 의도는 없었다. 오히려 칠월 칠일 제삼 차 입장문을 공개한 직후 칠월 구일 송하윤 측 법무법인의 모든 법적 대응을 중단하고 체면 있게 정리할 방법을 직접 제안했다. 심지어 오 씨는 서로를 비난하지 않으면서도 조용히 사건을 종결할 수 있는 공식 종료문 초안까지 첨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즉, 피해자로서 마지막 선의를 보여준 것이죠. 하지만 송하윤 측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오 씨의 제안을 무시했을 뿐 아니라 오히려 왜곡해 되돌려보냈습니다. 송하윤 법무법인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팔 호 처분은 존재하지 않았다. 구십 분간의 따귀 사건도 없었다. 오 씨가 이를 인정하고 공개 사과해야 사건을 종결할 수 있다. 즉, 오 씨가 허위 사실을 자백해야 끝낼 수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한 겁니다. 오 씨는 이에 대해 피해자를 가해자로 몰아가는 범죄자 프레임 씌우기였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사회적 명예살해이라는 것이죠. 오 씨는 결국 법적 절차를 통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반복되는 허위 주장과 반론권 침해, 고의적인 피해자 프레이밍에 대해 형사적 책임과 민사적 손해배상을 모두 물을 것이다. 이미 대한변호사협회 윤리위원회에도 진정서 접수를 마쳤다. 그리고 총 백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를 준비 중이다. 이 손해배상 청구에는 정신적 고통, 국제적 명예훼손, 사회적 생존권 침해, 반론권 박탈, 공익적 진실 유포 방해 등 피해 전반이 모두 포함돼 있습니다. 즉, 단순한 개인 복수가 아니라 징벌적 의미를 담은 구조적 대응이라는 겁니다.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선 학폭 징계 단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폭력 징계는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있습니다. 일 호부터 오 호까지는 비교적 가벼운 조치, 육 호부터는 중징계, 최종 구 호는 퇴학, 그리고 팔 호 처분은 바로 강제전학입니다. 피해자 오 씨의 주장에 따르면 송하윤은 바로 이 팔 호 처분을 받았다는 겁니다. 문제는 송하윤 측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최초에는 학폭은 사실무근이다라고 부인, 이후에는 강제전학은 있었지만 학폭과는 무관하다고 입장을 변경. 또 같은 시기 팔 호 처분을 받은 다른 인물이 나타나자 나는 사건에 휘말린 것뿐이다라고 말 바꾸기. 그런데 그중 한 명이 직접 나서서 송하윤도 학폭에 가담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즉, 사실을 완전히 부정하다가 점점 드러나는 증언과 문서에 맞춰 주장을 계속 수정해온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피해자 오 씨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받은 결과 행정기관은 해당 문서에 대해 문서 부존재가 아니라 개인정보 보호를 사유로 비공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곧 해당 문서가 실제 존재함을 행정적으로 인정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즉, 소송 과정에서 이 문서가 제출된다면 송하윤 측의 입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오 씨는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더 이상 무고한 희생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 저의 구제 매뉴얼이 널리 퍼져서 그 어떤 피해자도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외면당하지 않기를 바란다. 가해자들은 이제 더 이상 회피할 수 없으며 결국 진실 앞에 마주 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팔월 이십오일 오 씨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직접 입장문을 통해 한국 입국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는 최근 제기된 논란에 대해 정면 반박하며 한국 경찰로부터 수사에 협조하지 않아 지명통보 처분을 받았다는 주장에 대해 명백한 사실 왜곡이다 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송하윤 측은 오 씨의 한국 입국과 관련해 항공료, 호텔비, 교통비 등 경비 전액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지만 오 씨는 이를 제한적 범위의 일부 정산에 불과하다라고 주장하며 지원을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연예인 논란을 넘어 학교 폭엑스 문제와 사법 시스템의 신뢰까지 걸린 문제입니다. 과연 송하윤은 이 소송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피해자 오 씨의 말처럼 결국 진실이 드러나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